짠!
ເພາະວ່າດຽວນີ້ເຮົາຕ້ອງອາໄສ ອ່າ ບຸນ ຍາບາລະມີເດ້ ເອີ ຄືເຮົານີ້ຕ້ອງອາໄສບຸນຈະໄດ້ມາ ພໍ້ກັນນະນາງເພິ່ນ ວ່າ ສິບປີຫຼັງ ຊາວປີຫຼັງ ຈຶ່ງເຫັນໂອມມາຍາມັງ ເຖົ້າຂຶ້ນເຫຼົ່າຈຶ່ງມາຈຶ່ງໄດ້ ມາເຫັນ ໜ້າກັນອີກເທື່ອໜຶ່ງ.
안녕하세요. 박세스토리입니다. 라오스 내려옵니다. 네, 지금 왓푸에 도착했어요. 네, 오늘 어, 이월 십사일부터 십육일까지 세계문화유산, 라오스에 두 개밖에 없는 세계문화유산이죠. 하나는 루앙파방 어, 도시가 세계문화유산이고요. 여기 박스에 있는 왓푸사원이 어, 라오스에서 유일한 문화사원입니다. 예, 왓푸사원은 음, 원조 왕코르와트라고도 하고 미니 왕코르와트라고도 해요. 앙코르와트보다 약 한 삼사백 년 앞서서 신축했고, 과거에는 뭐 그 캄보디아에 있는 앙코르와트보다 규모가 더 크거나 비슷했다는 말이 있습니다. 어, 캄보디아 앙코르와트는 이 산속에 자리 잡다 보니까 그 외세에 그 노출이 안 돼서 파괴가 덜 됐는데, 이 왓푸사원은 눈에 띄는 장소에 있기 때문에 파괴가 다 어, 되었다는 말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축제 하는데 우리 가가지고 축제도 둘러보고, 또 내일 어, 아주 큰 그 탁발이 있어요. 지금 이 년 만에 어, 실시하는데요. 뭐 수많은 어, 이 순례객들이 올 것 같아요. 술, 어, 성지 순례를 하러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오실 것 같은데, 그 생생한 모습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가겠습니다.
출발합니다.
네, 이따 가서 뵙겠습니다. 네, 왓푸에 도착했습니다. 저기 앞에 보이는 어, 산봉우리 두 개 중에 좌측 앞쪽에 있는 그 산에 왓푸사원이 위치해 있고요. 아, 몇 년 전만 해도 여기를 오려면은 아주 그냥 가득했습니다. 차량 행렬로.
그냥
어, 아마도 과거보다 어, 이 순례객들이 많이 적지 않을까 어, 싶습니다. 어, 재작년에는 수만 명이 와서 탁, 탁발에 참여하더라고요. 내일 아침이면 아마도 이쪽이 전체가 탁발 행렬로 가득 찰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안 먹어요.
ຕາມວັດສະການປະກາດ Wat Phu ເພາະວ່າປີນີ້ເປັນປີພິເສດนะครับ อาจจะมีการจัดงานสวดปริตามงคลขึ้นมาได้กันเป็นขึ้น ເພາະວ່າດຽວນີ້ເຮົາຕ້ອງອາໄສ ອ່າ ບຸນ ຍາບາລະມີເດ້ ເອີ ຄືເຮົານີ້ຕ້ອງອາໄສບຸນຈະໄດ້ມາ ພໍ້ກັນນານາງເພິ່ນ ວ່າ ສິບປີຫຼັງ ຊາວປີຫຼັງ ຈຶ່ງເຫັນອົງມາຍາມັງ ເຂົາຂຶ້ນຍາແມ່ ເຮົາຈຶ່ງໄດ້ ມາເຫັນ ໜ້າກັນອີກເທື່ອ ນີ້ ເອີ ເພາະວ່າຕ້ອງໄດ້ສ້າງ ນ້ຳ ກະທຳບຸນ ຮ່ວມ ກັນ ເອີ ທຳບຸນ ທຳບຸນຮ່ວມ ສາຕັກບາດຮ່ວມກັນ ເພິ່ນວ່າອາບນ້ຳຮ່ວມ ທ່າ ເອີ ກິນປາ ຮ່ວມຖ້ວຍ ກິນ ກ້ອຍຮ່ວມ ຫວີ ເພິ່ນວ່າ ສາດກໍຕ້ອງສະເໝີ ປີ ວັນໄວ້
짠! 안녕하세요. 팍세스토리입니다. 라오스 만원입니다. <laughs> 네, 지금 Wat Phu에 도착했어요. Wat Phu, 어제부터 Wat Phu 축제하고 있어요. 아, 우리 이 옷, 이 옷을 빡세에 사는 빡세 체육사를 하는 그 아우가 어, 선물해 줬어요. 그래서 오늘 이 옷을 입고 Wat Phu 축제 소개해 드리려고 왔습니다.
ເອົາ ເຂົ້າມານີ້ ບອກຊື່ບອກ ສຽງເດີ້ ຊື່ຈັ່ງໃດ ເນາະ ໂຍມເອື້ອຍ ເນາະ ຊື່ ຈັ່ງໃດ ພັນກີບ ສາທຸ ພັນໄປແລ້ວຈະລວງເປັນຜ່ານ ພັນໄປແລ້ວຈະຂາດເກີນວັງ ສະພານເຂົາທຸກຄົນຂໍບຳເພັນກຸສົນຕັ້ງໂມທະນາບໍລິຈາກບຸນກຸສົນຊ່ວຍໃຫ້ສົມປາດຖະໜາສິ່ງໃດກໍຂໍໃຫ້ໄດ້ສິ່ງນັ້ນ ສົມດັ່ງມະໂນຫວັງ ອັນວ່າພູໄພສັນກໍຢ່າສຸມີມາຕໍ່ ຂໍໃຫ້ເງິນທອງລົ້ນເຕັມຖົງລົ້ນໄຖ່ ຄວາມເຈັບ ຢ່າສູ່ໄດ້ ຄວາມ ໄຂ້ຢ່າສູ່ມີ
자, 한번 돌아보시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ເບຍເດີ້ ເອີ ລຸ້ນ Oppo ເອີ Oppo ໄດ້ນີ້ ເອີ ມີຜູ້ພົນລະເມືອງໃຈດີ ເອີ ເພິ່ນນະມາຝາກໃຫ້ປະຊາຊົນ ເອີ ເຈົ້າຈັກໜ້ອຍຈະມາຢາມມຶງອີກເດີ້ ເອີ ຊິປະກາດໃຫ້ດອກ ເອົາສືບຕໍ່ເນາະ ເອົາ ເອີ ຜູ້ໃດເຮັດເຮຍ ເອີ ເຮັດເຮຍ ປີສອງມາເກີດມາທີ່ວ່າມາເກີດໄດ້ໂລກກໍພໍກໍໄມ່ເອົາເຮົາ ເອີ ເອີ ທ່ານນີ້ເປັນວ່າໂມທະນາທານ ແຕ່ວ່າຕໍ່ຍອດຕໍ່ບຸນຕໍ່ກຸສົນເນາະ ຈາກຜູ້ຄອງແຂນໄປຫາອາຈານບູດາເຮົາເນາະ ບັດຫົວຍາເອີ ບັດຫົວແซ่ເນາະ ໂອໂມທາຫົວແซ่ อ่ะตั้งกันที่สี่ไปนี่ต้นบอลบันเดินป่าไปหนาใจเย็นกันสีมามีเมื่อใดสมเกียรติคือความไทยกล่าวมาพ่อหูเด้ออีพอเด้อเออกันที่สี่อยู่เป็นไหนได้เป็นบาท
자, 이제 Wat Phu에 어, 저녁이 왔습니다. 저녁 되니까 아주 수많은 사람들이 지금 모여들었어요. 아, 저녁에는 어, 이 년 전 왔을 때는 이 Wat Phu 사원에 불을 다 이렇게 저 켜놓고 굉장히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줬었는데, 아, 올해는 다 저 불을 밝히지 않았네요. 사람만, 수많은 사람들만 지금 바글바글합니다. 어, 저녁에 풍등 날리는 거하고 저 Wat Phu 불 들어온 모습을 좀 보여드리려고 기다렸는데, 아, 또 아쉽네요. 조금 더 기다려 보겠습니다. 아, 이렇게 소원을 담아 풍등을 날립니다. 어제는 불을 켰다는데 오늘 불이 아직 점등이 안 됐네요. 이렇게 소원을 담아서 이렇게 풍등을 다 올려요. 소원을 담은 이런 풍등들이 하늘을 이렇게 예쁘게 수놓습니다. 아, 우리 소원을 담은 <laughs> 등이 저 하늘 높이 나르고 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박수.
아, 지금, 아, 지금 숙소로 돌아가는 길인데요. 들어오는 차들이 어마어마합니다. 안녕하세요. 라오스 팍세스토리입니다. 네, 이월 십육일 아침 어, 다섯 시 삼십 분경입니다. 아, 이렇게 해가 약간 좀 올라오려고 하고 있는 상태인데요. 지금 탁발, 어, 공양에 참가하려는 수많은 지금 그 순례객들이 지금 가득합니다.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희들도 지금 호텔에서 네 시에 출발했는데요. 벌써부터 이렇게, 어, 날 새면서 여기서 대기하는 분들이 있어요. 어, 재작년 제가 여기 Wat Phu에 왔을 때에 비하면 진짜 십분의 일도 안 되는 인원입니다. 이게 재작년에 비해서 전혀 다른 모습이라 저도 생소합니다. 스님들이 그렇게 많이 안 계시네요. 곳곳에 뭐 상당부, 상당수의 스님들이 계시지만 재작년에는 여기가 가득 찼었어요. 가득 찼습니다. 스님들이. 여기에만 한 오백여 명이 저 탁발 행렬에 참가하고, 여기 탁발 행렬 여기 지금 참가하시는 참배객들도 이, 이런 줄이 아니에요. 여기 가득 채웠어요. 가운데 줄까지 세 줄로 뭐 수키로 전체 따지면 뭐 몇 킬로 되는, 어, 탁발 그 참배객들로 가득 찼습니다. 재작년 제가 왔을 때 그 스님들의 수에 비하면 백분의 일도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참 이 코로나가 많은 것을 가져갔네요. 어, 여기 범위가 넓기 때문에 스님들이, 어, 번호표를 달고, 어, 이 구역별로 나눠서 이렇게 다 분산돼서 탁발을 진행하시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탁발이 시작되었습니다. 지금 여기는 태인이 엄마가 있는 곳이라서 제가 이쪽에 있고요. 곳곳에서 지금 스님들이 어, 탁발을 진행하고 계십니다. 굉장히 그 탁발 행렬이 축소된 기분입니다. 예, 이번에는 행사가 많이 축소되다 보니까 각종 뭐 공연이나 이런 큰 행사는 하지 않았는데도 어, 참배객들은 좀 어느 정도 오셨는데 스님들의 수는 뭐 재작년에 비해서 십분의 일도 안 되는 것 같아요.